네, 안녕하세요. 강식입니다. 네, 상상인 제3호 스팩 포바이포 3시 10분 청약 경쟁률입니다. 네, 3시 10분 현재 네, 4x4는 청약 건수 40만 건 들어왔고요. 최종적으로는 44만까지 들어올 것 같고요. 예상 균등 0.5주 55주에서 최종 예상은 0.5주. 비례는 현재 한 주당 5,500만 원이고 최종으로 한 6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22,000주를 넣으면은 네, 2.78이 2.3.3, 현재 3.36이 나오는데 추후에 최종에는 2만 주만 넣어도 2.78이니까는 어차피 3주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네, 2만 주 정도만 넣어도 3주가 배정이 될 거고요. 운에 따라서는 한 주도 균등해서 배정이 되겠죠. 그럼 총 4주가 되는데 4주가 된다 그래도 뭐 68,000원 밖에 안 되죠, 사실은. 네. 저 같은 경우는 균등은 다 했고요. 뭐 더 생각하기 귀찮아가지고 네, 2만 주만 네, 청약을 균등 플러스 균등 플러스 네, 2만 주만 청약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한 4주 정도 배정을 받으면은 베스트고 3주 받으면은 기분이 굉장히 나쁘겠죠. 네. 네, 이건 상상인 스팩입니다. 네, 3시 10분 현재 6,600건, 최종으로는 한 7,500건 들어올 거고요. 균등은 84주, 현재 최종은 75주 정도, 네, 70주에서 80주 사이 정도 배정이 되겠죠. 그럼 금액으로 따지면은 뭐 한 15만원 정도 네, 배정이 되는 거고요. 균등만 해도. 비례 배정은 한 주당 지금 한 51만 4천원인데 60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. 최종적으로 증거금은 한 3,300억 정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비교적 많지 않은 금액이고요. 사실 예전에 스팩들 금액보다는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죠, 사실은. 네, 1억 청약했을 때 최종적으로는 한 50만원 정도 배정이 될 거고요. 2억 정도 배정을 받는다 그러면 100만원 정도 네, 배정을 받겠죠. 2억 정도 청약을 한다 그러면은. 그럼 뭐 한 10% 정도 수익을 준다 그러면 10만원이고 네, 5% 정도 수익을 준다 그러면 5만원이겠죠. 어차피 봤을 때 네, 스팩이나 네, <laughs> 4x4나 네, 풀청약했을 때 예상 수익률은 좀 비슷한 것 같고요. 둘 중에 뭐가 더 확실하냐고 묻는다 그러면은 네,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네, 4x4도 최근에 이런 종목들도 수요예측 결과가 좋았지만은 따상 터치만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뭐라고 예측하기가 좀 불편하고 상상인증권 계좌가 있다 그러면은 뭐 균등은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이제 청약하셔야죠. 네, 고맙습니다.